私がついてる。
이 판 지면 한 판 더 해야 해요.
어. 이깁시다.
이깁시다.
<laughs>
균형을 찾아드리죠. 정화했어요. 저기 바리케이트를 밀고 있어요.
여기 다필, 진짜 다필.
3초.
어.
아우, 힐 밴.
와, 아깝다. 지대로 다 필이었었는데.
나이스.
저희
<laughs>
이거 우리 마오가 힘싸움 밀어줘야 할 듯?
ここよ。私が守る。
이속 있어요?
맥크리 오면 가자. 갈게요, 아나한테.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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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오, 손 튈 뻔했어.
키리, 키리, 키리.
어, 너무 아파.
제 방울 소리를 들으세요.
나이스.
아.
잔인한 거 아니에요?
비처럼.
다음에
이거 상대 케이지 쓰면 여우길 올리죠, 우리?
제가 불타고 있어요.
네.
저도 케이지 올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바리케이트가 움직이고 있어요.
제가 적절하게 들어갔다.
아, 근데 상대 톨비공 있으려나?
자연으로부터
그래, 부탁.
수면도 빠졌어요.
1, 1, 1.
아이고.
마구부터 마구부터 마구부터. 아파 아파 아파. 나 많이 아파.
에이, 할 수 있어요.
이거 뭐야?
나이스.
이거
위주 살아있긴 해요. 오케이, 위도 왼쪽 조심, 왼쪽 조심.
왼쪽 조심하래.
<laughs> 왼쪽 조심은 저희가 아니에요.
맥크리 오는 중.
정면이다, 정면이다. 위도 정면이고.
균형을 회복하는 중이에요.
맛있게 불태우는 중.
오른쪽 뭐 돌았는데?
트레, 트레, 트레.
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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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네자카 신사가 당신을 보호해요.
살짝 빠질게요, 살짝 빠질게요.
밀었어요, 밀었어.
트레 서로
균형을 찾아드리죠.
여기로 왼쪽 빼서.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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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천천히.
화물 밀면서, 화물 밀면서.
아, 뼛속까지
나이스.
화물 어딨어?
따뜻한 느낌이야. 잭 타이상.
화물 미는 중 저희 유료.
이거 방 안에.
우리 그 방 안에 콜 나왔어요. 조심해요. <laughs>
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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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もう大丈夫.
더블 탈기 나이스.
정화했어요. 로봇은 우리 차지예요.
방울 빠졌어요.
트래필.
로봇이 밀고 있어요.
저거, 그거 있다. 파란 거 저거.
私が守る.
우리 우가 살릴 수 있나?
제가 불타고 있어요.
어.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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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어, 나갈 수가 없네.
이거 화물 못 밀게 하려고.
어?
날라다니다고.
나이스. 나이스 레온님.
거의 다 상처를 돌보는 중이에요.
곱반, 곱반.
아이고.
뒤로 다 오는데?
거긴 너무 혼자인데.
뒤로 다 와요? 뒤에 쏘자?
아, 걱정하지 마. 위도 왼쪽에 있는 거 다 알아.
위도 왼쪽에 있는 거 다 안 돼요. 조심, 조심.
영이여, 모두의 길을 밝혀줘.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이고.
좀 살 것 같네.
아.
이거 트레
일단 우측기 빠지긴 했거든요.
이쿠요.
네, 뒤에 하나, 뒤에 하나.
못 비웠고. 비비면서. 나이스, 나이스. 비비는데, 비비는데.
私が守る.
오이 먹고 빼야 할 것 같긴 한데.
아, 안 되네. 판정 아까?
네, 저 왔어요.
키리코 못 잡나?
뭐야, 이거 바닥 튀기나 하지.
어디 있어요?
어, 너봐.
나이스.
트레 잡았어요.
비처럼
키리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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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리코.
먹어, 먹어, 먹어.
균형을 회복하는 중이에요.
2층 쏘던 피반?
마오가 필, 마오가 필.
어, 너무 아파.
깨끗해졌죠?
어, 다 넣었는데.
녀석들이 로봇을 빼앗았어.
아, 하나 빠짐.
아비. 그래도 많이 밀었어요. 네. 다음 거점에서 밀어볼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아파. 오지 마. 아씨, 끝까지 따라오네.
장난은 끝났어.
이거 앞자리 먹자, 앞자리.
<laughs> 여! 고모레비노 고토쿠. 걱정 마세요.
여기 안와 있어요? 방 안에?
아나 필이에요. 아나 실필.
트레 딸피.
네, 소전도 개피.
오른쪽에. 오른쪽에 뒤에 있어요. 트레 있죠.
이건 제 선물이에요.
소전, 소전, 소전.
나?
나이스.
상대 화물 미는데 좀 건드면 안 돼? 천천히 하면 돼.
그래서 한번 어그로 끌었어요. 뒤에 트레이서. 이거 화물 관리를 트레이서가 위주로 해줘야 돼요. 이거 맥크리가 하면 우리 딜량 부족함.
넓습니다.
2층에 트레
여기 틀에 있어요.
적을 발견했어요.
올라왔어요. 2층에 트레?
저쪽이에요.
힐 밴 빠지.
햇살처럼
들어가죠, 들어가죠. 이거 아나.
아나 일단 필.
하네자카 신사가 당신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
아이고, 괜히 썼나?
궁금한, 궁금한.
아이고, 괜히 너무 써버렸네.
아니, 괜찮아, 괜찮아.
펜츠컷?
확실하게 민.
아, 펜츠랑.
私が守る.
근데 케이지 빠짐.
오케이.
소정궁 돌겠는데. 소정궁이랑 여우길.
소정공 여우기로.
이거 비트 다이브로 하죠, 그냥.
네.
자, 못 올라오게만 하면 돼요.
자연으로부터 힘.
아나 쪽 가죠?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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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별일 없죠? 이제 제가 불타고 있어요.
소전, 소전, 소전.
어,
아이고, 죽어버렸다.
괜찮아, 괜찮아.
네.
아, 이겼는데?
애들 여기 루시 가서
최대한 밀다가 빠지죠?
아, 이겼어요, 이겼어.
먼저 오고 있어요. 이거 무조건 질러야 돼.
근데 상대 리그룹이 빨라갖고.
이 사이즈 다 질러줘야 돼.
다시 시작해보자고요.
한 명이 밀다가 살짝 뒤로
자, 일단 여기 먹을게요.
네, 제가 밀다 뺄게요.
빠지면 될 것 같긴 한데.
빼죠, 빼죠.
아니, 마오가 던졌다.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마오가 필, 마오가 필.
아, 나 너무 많이 맞았어.
제가 함께할게요.
나노 빠졌고.
걱정 마세요.
방금 빠졌어, 방금 빠졌어.
마오가 필, 마오가 필.
기가 끓어오르네요.
나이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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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와우, 죽을 뻔.
근데 너 저걸 세팅 쳐줘야 돼.
잘 믿으세요.
트레 필.
백필, 백필.
바리케이트가 움직이고 있어요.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여기까지 뺐다.
大丈夫?
맥크리 혼자
나노도 뺐고. 펄스밖에 없을 듯?
오나 맞췄지?
나 웃자지?
화물에서 죽어야 돼요, 화물에서.
뭐야, 빠지면 되는데? 어.
펄스, 펄스,
못 빠질 것 같긴 해요.
<laughs>
펄스 조심, 펄스 조심.
별일 없죠?
이거 어떻게? 오케이, 오케이.
이건 제 선물이에요.
있으면 있어가지고 몰아줄게요, 한번.
트래필, 트래필.
맞을 수 있나?
여!
다필, 다필, 다필.
다 개피, 다 개피.
트래필, 트래필. 뒤에 트레 있어요?
제가 지켜드리죠.
네.
제가 불타고 있어요.
그래 필.
아,
그래 아직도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방 안에.
大丈夫?
나이스. 상대도 다시 루시오?
이번에 키리코 공 있어요.
상대 루시오? 아나 루시오?
나노 고찰 거임.
상처를 돌보는 중이에요.
석양이랑.
내려가.
영인 모두의
2층 하나 피반?
네, 마오가 녹이면 되겠는데? 아니, 뭐야. 모르죠?
바람을 따라서 私がついて요.
자, 뭐요?
오리사 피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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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제가
그래 필이에요, 뒤에.
<laughs>
아이고, 씨.
맥개피, 맥.
우리 잡아버려.
나 혼자야?
아, 혼자, 혼자.
석양, 예, 석양 빠졌고.
무빙.
오리사 공도 빠졌어요.
오리사 공 빠졌고.
아, 까비.
나노밖에 없어.
새롭게 흐르는 물처럼 잘 믿으세요.
네, 앞에 산다.
2층 트레, 2층 가서 2층 트레 가요.
마지막이네요. 놈들을 막자고요.
이거 오른쪽. 양같은 애인데.
저 빼요?
하네다카 신사가 당신을
아.
방울 빠졌어, 방울 빠졌어.
보호해요. 상처를 돌보는 중이에요.
왼쪽에 트레이서.
별일 없죠?
하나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한번 쓸게요.
아이고.
방울 빠지고.
저희 이거
공격 빠지고.
이거 막턴 갈까요?
뭉쳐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맥클이 여기.
막턴 가자, 막.
막턴, 막턴.
상대 비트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저희 이거 따로 다니지 말고 계속
너무 빨리.
장난은 끝났어.
뭉쳐야 돼요, 이 조합.
케이지 석양 하면 끝날 것 같은.
제가 함께 할게요.
잡았다.
없겠다.
나이스.
갈까요?
이속 있나? 이속.
이속 있어요.
좀 쳐볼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제가
나이스.
나이스.
불타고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까비, 까비, 까비.
하우디.
아, 너무 좋다.
그지?
아, 이 정도면 잘했지. 야무졌지.
<laughs> 아,
왜요? <laughs>
아니. 아, 우리 저기 녹화 중인데 저기 목소리 계속 들으면 재밌겠다.
아, 목에 있어.
웃기겠다.
<laughs>
녹화 이번 거 봐야겠다. 재밌겠다. <laughs>
녹화 거니까.
어,
오우.
여기서 엄청 잘 비볐는데.